여보, 잠깐만 기다려봐.
뭐가? 아, 뭐해? 뭐가?
여권 어딨어?
무슨 여권?
아, 자기 여권. 러시아 여권.
거기 그 서랍에 왜?
자기 90년생 맞아? 아니, 나이 속인 거 아니야?
왜?
아, 흰머리가 왜 이렇게 많아?
아, 이천도 아니잖아.
아, 진짜로, 진짜 장난 아니라.
이렇게 심각해?
여보,
하나 두 개 있는데 뭐.
하나 두 개가 아니라 10개, 100개 있어. 아, 왜 이렇게 됐어?
아, 이게 유전이야 뭐. 아, 내 엄마도 다 그 러시아에서 30대 머리 다 흰머리였는데.
아니, 왜 염색을 안 해?
염색이 비싸잖아. 지금 촬영 좀 큰 거 잡으면 나 할게. 지금 돈 아끼려고 해야 되니까.
아니, 그런 건 돈 안 아껴도 돼. 아니, 우리 엄마보다 흰머리가 더 많잖아.
<laughs> 엄마는 완전 사기야. 엄마 지금 50몇 살인데 그 흰머리 하나도 없는 게 이게 천산이 아니야. 이게 천산이야.
아니, 그래도 자기는 왕년에 러시아 모델이었는데. 이거 러시아
아줌마다? 이거야? 저 열받네.
맞는데.
아니, 그 TV에서 방송 잡으면 염색할게.
내가 해줄게. 그냥 내가 지금 예약해줄 테니까. 자기한테 제일 큰 시청자는 오빠야.
나는 오빠가 이런 거 아예 모를 줄 알았어. 아예 관심이도 없는 줄 알았는데.
여보, 우리 젊게 살자. 우리 늙지 말자. 자기 흰머리 보면 너무 마음이 아파, 오빠가.
아, 너무 가는 거 아니야?
그래서 우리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자기 보고 연상이냐고 물어보잖아.
아, 진짜 죽을래?
아, 참. 지금 해.
할까?
아, 내가 해줄게. 예약해줄게.
아, 나 몰랐어. 오빠가 이렇게 마음이 상처 받을 줄 몰랐어. 내 흰머리 때문에. 어떤 줄 거라고?
내가 지금 줄게.
이천도 답답해.
답답한 게 아니라 흰머리 보면 마음이 아프다. 좀 변신 좀 하자.
그럼 마음 아픈 게 보다 지갑이 아픈 게 괜찮아.
지갑은 얼마든지 아파도 돼. 근데 자기 늙지 말자. 자기는 러시아 모델이다. 잊지 마.
알았어.
자기는 누구다?
러시아 모델 구미호다.
구미호가 아니라 고미호다.
거미호다.
근데 구미호도 맞아, 자기는. 자, 이제 미호가 곧 도착했다고 합니다. 과연 얼마나 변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했어? 봐봐, 오!
뭐야?
와, 모델 고미호.
여기 찍고 있어요. 와, 안녕하세요.
이야. <laughs> 염색했어?
<laughs> 왜? 했어.
아, 보자. 일로 와봐.
뭐가 없어요, 없어요. 흰머리가 없습니다.
와, 이야, 깔끔하네.
없어, 없어.
이거 봐봐. 한 10년 더 젊어 보이잖아.
왜 기분 이렇게 나쁘게 말해야 돼?
이쁘다고.
아, 진짜.
그러니까 염색은 꼭 해. 오빠가 해줄게. 달라 보이잖아, 사람이. 흰머리 많은 것보단 이게 낫잖아.
괜찮아.
어.
아직 조금 모델 같아.
나의 영원한 모델.
어머나. 어때, 어때? 애기 낳고 나면 러시아 여자가 뭐 호카?
절대 훅 가지 않는다. 지금 누가 봐도 딱 봐도 아가씨잖아, 아가씨.
애기 엄마?
이야. 애기 엄마는 맞는데 관리한 애기 엄마. 절대 훅 가지 않았다.
안 왔지. 이제 아줌마 아니지?
아. 근데 아줌마는 맞잖아.
그냥 한 번 때릴게. 씨. 이거 아줌마라고 나?
아, 잠깐만.
이런 아줌마 봤어? 이런 아줌마 한 번이라도 봤어? 어? 이런 아줌마 나한테 보여줘.
아, 이사사.